안녕하세요, 김상우씨입니다. 팬데믹 상황이 지속되면서 노트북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보다 합리적인 구매를 위해 많은 분들이 윈도우 프리도스 제품을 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윈도우10 정품 종류 중에 FPP, ESD, DSP, OEM의 차이점과 CD키 인증 방법, 그리고 홈 버전과 프로 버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이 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FPP 라이센스와 ESD 라이센스입니다. FPP 라이센스는 말 그대로 full package product로 full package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D키와 함께 USB 메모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가 매우 직관적이고 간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PC가 변경이 되어도 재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거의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PC가 변경이 되더라도 영구적으로 설치해서 사용이 가능하며 두 대 이상의 PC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ESD 라이센스입니다. MS 스토어를 통해서 CD키를 이메일 방식으로 취득이 가능한 방법으로 공인인증 reseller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한 버전입니다. FPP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두 개가 개인이 구매가 가능한 라이센스입니다. 다음은 개인이 구입할 수 없는 라이센스입니다. 바로 DSP와 OEM 라이센스인데요. 정상적으로는 구입이 불가능하지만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구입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럼 DSP 라이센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ull package보다 저렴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DSP 타입은 하나의 PC에 영구 귀속이 되는 형태로 사용하는 PC가 변경이 된다면 기존 사용하던 PC를 포맷을 하더라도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OEM 라이센스입니다. DSP와 마찬가지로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기업용으로 대량으로 공급된 OEM CD키 혹은 해외 CD키를 판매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경우에 따라서 인증이 풀려버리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라이센스는 대부분 기업에서 일괄적으로 구입을 하는 라이센스에 해당하기 때문에 개인에게는 판매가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도 앞서 얘기한 경우에 따라서 인증이 풀려버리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윈도우10 홈 버전과 프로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는데요. 거의 모든 기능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BitLocker 장치와 암호화, WRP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건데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기밀 문서 혹은 중요한 정보를 다루는 회사에서나 필요한 기능으로 일반인들에게는 별 필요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노트북 제품들이 현재 윈도우10 정품인증 홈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강력한 보안성을 제공해줘 프로 버전이 약 10만원 정도 비싸게 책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윈도우10 정품 CD키 인증하는 방법은 본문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선 서두 얘기했듯이 현재 노트북 수요가 증가하면서 윈도우10 정품 인증 선택 시에도 FPP, ESD, DSP, OEM 차이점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 버전과 프로 버전 비교까지 했으니까요. 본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기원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